잠언 십구 장 팔 절, 지혜를 얻는 자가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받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이 노함은 사자의 부끄러짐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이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니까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어, 정말 이 말이 맞나요? 거짓말하는 자는 망할까요? 진짜일까요? 아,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다가 헷갈렸어요. 오늘날 세상은 거짓말하는 사람이 승승장구하는 세상이 되어버렸는데 한 십오, 육 년 전인가요? 광우병 괴담을 퍼뜨린 사람들이 있었죠. 노무현 정교, 정권 말기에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그걸 단도리하지 않고 이명박 정부에 넘겨버렸습니다. 극심한 반대에 부딪혀서 결국 내송송 구멍송송하면서 광우병 괴담이, 괴담이 전국을 휩쓸면서 촛불 집회가 에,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타올랐습니다. 그 루머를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발병 시 치료 방법이 없고 인지기능을 마비시키고 천천히 사망한다. 치사율 백 퍼센트의 병이다. 감염된 소를 섭취해 전염이 가능하다. 통상적으로 가열해서 조리를 해서 음식을 먹어도 그 병은 에, 퇴치되지 못한다. 잠복기가 수년에서 수십 년 동안 어, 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죽는다. 예방조치 및 검역관리 없이는 무섭게 퍼져나갈 수 있는 병임을 과학적으로 논란의 여지가 없다. 피디수첩에서 발표한 거예요. 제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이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어느 날 분개하고 아빠 아빠 나 그 저 시청 앞 나가야 될 거예요. 나 죽기 싫어요. 유모차 부대를 동원하고 어린 학생들을 이제 그 앞면에 내세워서 촛불 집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들을 앉혀놓고 야 아들아, 우리가 하나 돼서 먹던 소, 그 광우병 소야. 너 운전하겠어? 가만히 들어보더니 아빠 안 나갈게요. 그리고 안 나갔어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어린 학생들을 선동했습니다. 지금은 음, 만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광우병 괴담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그 괴담을 퍼뜨렸던 나꼼수, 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들은 문재인 정권 때 정말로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딴지일보가 무슨 뭐 언론사입니까? 그 경력 가지고 케이비에스 피디가 됩니다. 티비에스에서 지금은 뉴스 공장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정말 거짓 언론을 생성시키면서 어, 탄핵 때 에, 꼬배, 꽃게밥이니 뭐니 이따위 소리를 해가면서 그리고 그것을 무차별적으로 파나르는 사람들이 지금 기득권층이 되어 버렸습니다. 거짓말로 재개발 비리를 저지르고 천문학적인 돈을 횡령해서 법적인 제재조차 받지 못하고 있, 않고 있습니다. 도지사 역할을 하면서 법인카드를 수천만 원을 썼고 일억 이상을 썼는데 아무도 그 문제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계기로 사법과 언론의 카르텔이 독버섯처럼 우리 땅에 자라고 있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이 논개처럼 자기 몸을 희생하고 대통령직에서 떨쳐날지라도 진실과 거짓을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계엄령과 내란, 정치인 사살설, 꽃게밥, 선거 부정, 부정청탁, 입시비리, 스펙 조작 모두 거짓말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거짓말하는 사람이 법적인 제재는커녕 당당하게 비리를 저지르고 그리고 리더로 군림하면서 그리고 이제는 현대판 음서제도라고 불리는 이 그 이 선관위의 부정, 아무리 이 그 부정을 저질러서 증거를 제, 자료를 내놔라 그러다 꼼짝 안 하더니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하도 비, 비리가 노골적이 돼서 감사원에 적발했는데 헌법재판관에서 감사할 수 없다. 그냥 니네들은 가족회사니까 그렇게 비리를 저지르는 것도 당연하다라는 이 법적인 장치까지 마련해 주었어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 말씀이 과연 잠언에서 이야기한 거짓말하는 자는 망한다. 십구 절 말씀 보세요.
거짓말하는 자는 망한다. 성경 말씀이 진리일까요? 거짓이 횡행하는 세상이 된 이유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사탄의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그 지배하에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면 거짓을 동원해 이 그 착복하고 유린하고 누리고 그리고 부귀영화를 취하고 자기가 부정적으로 받, 받, 벌은 돈을 자손 대대로 물려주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지혜일 것이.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세상 우리가 오십 년 살든 백 년 살든 뭐 재수 나쁘면 백이십 년 산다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백이십 년 살아도 반드시 죽을 거예요. 심판이 있습니다. 누가 심판이 없다고 이야기할까요? 그때 가봐서 알겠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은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한 자는 망합니다. 왜 사람들이 그럼 거짓말할까요? 첫 번째는 거짓말하면 눈앞에 당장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대통령 탄핵 때 뭐 그 국정원 무슨 차장의 그 메모 그것 때문에 결국 탄핵이 가결됐어요. 정치인 사살설, 수많은 이야기들이, 뒷이야기들이 무성합니다. 그것이 진짜라고 알고 있어요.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릅니다. 본인은 알겠지요. 그러나 정황상으로 볼 때 거짓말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러나 그것이 거짓이라면 분명히 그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거짓으로 사람들을 속여서 결국 대통령을 직에서 쫓겨나게 하고 범죄자가 대통령이 된다 할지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 나라는 불행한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왜 거짓말합니까? 눈앞에 이익 때문에 그래요. 눈앞에 이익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믿음으로 살 것인가? 우리가 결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수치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수치심이 없다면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예요. 짐승들은 수치가 없습니다. 가정도 없습니다. 결혼관계도 없습니다. 그저 본능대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성입니다. 뻔뻔하게 거짓말하고 난 다음에 아니라고 딱 잡아떼는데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자아가 강하다, 셀프가 강하다, 이렇게 인정해 줍니다.
그것이 과연 셀프가 강하고 자아가 강한 건가요? 수치심을 모르는 겁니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면서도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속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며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설사 목회자라 할지라도, 설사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장로라 할지라도 거짓말을 하면서 어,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거짓과 정반대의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이 땅이 거짓말하는 세상이 되어버렸느냐? 두 가지예요. 이 세상의 주인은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의식이 있음, 있고 난 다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거짓말을 들으면서 자라왔습니다. 부모가 자식들에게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귀에 들리는 소식은 아니에요. 티비에 들어있는 광고를 보세요. 거짓입니다. 과대 광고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과학을 보세요. 거짓입니다. 어떻게 원숭이가 인간이 되었다고 주장합니까? 거짓입니다. 인간은 선하고 올바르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고 자립적이다. 이 세상은 즐겁고 안전한 곳이다. 인간은 원래 자유롭게 태어났는데 지금 속박 상태에 있다. 누군가의 잘못이다. 노력과 시간을 더 투자하면 바로잡을 수 있을 것이다. 거짓말입니다. 학교에 가면 아이가 거짓말을 배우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려면 거짓말을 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무수히 많은 거짓말을 듣고 자라가고 있습니다. 연예인이 우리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그럴듯한 거짓말 광고에 속아서 돈을 지불하고 비싼 화장품을 사바른다고 우리의 인격이 바뀌나요? 심리학자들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오래도록 영위할 수 있도록 행동 방식과 윤리의식을 심어주겠다고 거짓말합니다. 요즘은 내 운명의 주인은 바로 너, 너야. 네가 행복하다고 느끼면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나는 너를 지지해 주겠다. 이것이 도대체 뭡니까? 내 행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막대한 손해를 끼쳐도 괜찮다는 그런 달콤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격려가 아니에요, 사실은.
독약을 먹여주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남, 납득하는, 예사롭게 하는 시대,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거짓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반드시 진실을 말해야 하는 곳이 있다면 두 군, 두 군데. 첫 번째는 법정입니다. 법정에서는 반드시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법정은 거짓이 난무하는 곳입니다. 헌법재판관 보세요. 거짓이 난무합니다. 대법관 보세요. 거짓말을 해대는 사람을 옹호하고 인정해 줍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것 때문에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판결, 판사가 판결하기 전에는 괜찮다, 정당하다, 그 법적인 취지는 이해합니다. 그런데 왜 누구는 무죄 추정이고 누구는 탄핵돼서 그 대통령에 쫓겨나고 사형당해야 될 사람이라고 단정해버립니까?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이 세상에서 거, 정직하고 거룩해야 될 장소가 있다면 바로 종교입니다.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목사님들의 설교가 진실만 이야기할까요? 모르겠습니다. 성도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하기 위해서 거짓말은 의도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진리를 살짝 비틀고 왜곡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 얘기가 아니에요. 마틴 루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복음이 널리 전파될 때마다, 그리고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마다 거기에는 언제지, 언제든지 두 가지 무서운 괴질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하나는 가르침을 와전시키는 거짓 설교자들이고 또 하나는 언제나 올바른 삶을 방해하는 탐욕이다. 가르침을 와전시키는 거짓 설교자. 백 퍼센트 거짓말한다 할지라도 살짝 비틀어서 하나님의 말씀 온전한 복음이 아니라 축복과 다른 어떤 것을 기대하게 만든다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메시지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향해서 위선자라고 책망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아예 손, 거짓 선동꾼을 동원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종교인들의 거짓이. 오늘 우리는 거짓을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잠언 말씀, 거짓말하는 자는 망한다는 그 말씀이 회의감이 들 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이지만 그 속에서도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